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경기도 김포시 양촌읍 학운리까지 나왔습니다. 아, 여기 한 장 가격 <laughs> 정말 저렴합니다. 어, 여기는 이제 김포 양촌하고, 예, 인천 서구 사이에 준비가 되어 있는 현장이에요. 그래서 전철역으로는, 예, 김포 골드라인 양촌역 쪽 아니면은 인천 서구 검단 사거리역 쪽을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는데, 솔직히 차량은 조금 필수인 현장입니다. 다 버스, 버스를 타고 전철역을 이용해야 되는 그런 현장 중에 하나긴 합니다. 여기는 학운지구입니다. 예, 학운지구 내에 준비가 되어 있는 한개동으로 십 층짜리 준비가 되어 있는 전세대 주거용 오피스텔 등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피스텔 등기, 어, 높은 취득세 걱정하지 마십시오. 백 퍼센트 지원이 들어가는 현장이니까 크게, 어, 비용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정말, 어, 인프라가 좋습니다. 와, 동네가 정말 깔끔합니다. 예, 정말 깔끔하게 다 새 건물로만 준비가 돼 있습니다. 거의 학운지구 신도시 같은 느낌으로 준비가 돼 있어서 정말 동네 깔끔하게 생활하실 수가 있고요. 집 앞에 은행도 있네요. 그리고 먹거리도 많이 준비가 되어 <laughs> 있습니다. 자, 여기 현장은 큰 도로가에서 바로 진입해서 일 층 주차장, 그리고 지하 이 층, 기계식 주차가 없습니다. 일 층은 일 층대로 높은 층고의 차량, 그리고 전기 차량 충전소까지, 그리고 지하 이 층까지는 램프로 양방향으로 편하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끔 백 퍼센트 자주식입니다. 기계식 주차가 단 한 대도 없습니다. 편안하게 일렬 주차, 그리고 전기 차량 움직이시는 분들도 안쪽에 전기 차량 충전소까지 다 준비가 돼 있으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는 잔여 세대가 마지막 세 세대밖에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라가서 테라스 타입을 한번 안내를 해드릴 건데요. 굳이 뭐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테라스, 테라스가 없으신 분들은 구조가 동일하니까, 어, 테라스 없이 같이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어떤 구조의 집인지 영상 리뷰 도와드리겠습니다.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잔여 세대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어, 세 세대 남아있네요. 거의 다 분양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조금은 빨리 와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 층에는 여덟 세대 복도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총 엘리베이터는 두 대를 활용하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오늘 안내해드릴 집은 이 층 테라스 타입입니다. 어, 나는 테라스가 필요 없는데 하시는 분들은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되고요. 테라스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테라스 이 층을 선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테라스 있는 타입 구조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바닥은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요. 신발장은 키 큰 장 세 칸입니다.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은 신발장 세 칸, 입구 쪽 당연히 우산꽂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세 칸 중에 가운데 칸은 또 이렇게 블랙 필름 사용을 해서 전신 거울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나가실 때 옷매무새 한번 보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네요. 신발장은 이렇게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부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고요. 자주 신는 신발 바닥에 편안하게 보관해 놓으시면 좋습니다. 중문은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블랙 색상입니다. 실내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네요. 평수는 와 넓다 뭐 이런 느낌은 아니고, 어, 스무 평, 스물한 평 정도 되는 사이즈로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여기 이 층 타입 같은 경우는 네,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일 호 타입만 주방창이 들어가요. 예, 주방창 필요하신 분들 일 호 타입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예, 거실 쪽으로 테라스를 왔다 갔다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실 주방은 이렇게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먼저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이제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하실 수 있게끔 진출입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보편적으로 거실 앞쪽에서 테라스를 왔다 갔다 한다? 거의 북향으로 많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예, 이게 어쩔 수 없이 테라스 거실 앞쪽에 있는 집들은 구십 퍼센트가, 예, 구십 퍼센트가 거의 북향으로 준비가 <laughs> 들어갑니다. 자, 거실에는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어, 전열 교환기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외부 공기, 안쪽 공기 순환해주는 공기청정기죠. 전열 교환기 시공되어 있고요. 아트월은 그래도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어, 템바보드도 월 패드 포인트가 들어가면서 타일로 아트 월 깔끔하게 쓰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요. 반대편으로 소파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소파 자리, 왜냐면 콘센트가, 어, 티비 단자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소파 자리를 잡아주셔야 돼요. 한 사, 오인 소파 정도 무난하게 놓으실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거실폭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 한번 해볼까요? 거실폭이 자, 삼 미터 육십 정도, 예, 삼 미터 육십 정도 거실폭 생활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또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거실폭 사이즈, 삼, 사인 가족도 뭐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 사이즈로 여유롭게 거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식탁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진 않네요. 예, 주방 공간, 상부장, 하부장은 다 화이트톤 인테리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삼 구 쿡탑은 하이브리드 인덕션, 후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면서 싱크볼 직사각형 넓게 잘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일 호 타입만 유일하게, 어, 주방창이 준비가 돼 있으니 주방창 필요하신 분들은 일 호 타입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예, 하부장으로 전자레인지 밥솥자리, 냉장고도 양문형 냉장고 두 칸 다 활용 가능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갑니다. 대신에 식탁은 앞쪽으로 이쁘게 하나 준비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식탁 등이 별도로 빠져 있긴 하는데 앞쪽에 식탁은 저희가 따로 제공은 해드리진 않습니다. 식탁은 갖고 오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주방과 거실이 일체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고요. 안쪽에 중간방 작은 방, 그리고 예, 거실 뒤쪽으로 해서 안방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을 보시게 되면은 그래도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가 들어갑니다. 예, 거실 안방 에어컨 두 대 들어가고요. 방 사이즈는 와 넓다는 아니지만 그냥 무난한 통으로, 예, 통으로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도 뭐 요 정도면은 안방으로 생활하시는 데는 뭐 크게 문제가 되진 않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안방 사이즈는 이렇게, 아, 따로 뭐 붙박이, 드레스룸, 파우더룸 준비가 되어 있진 않고 통으로, 네, 통으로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안쪽에 부부 욕실입니다. 자, 안방도 사이즈 한번 정확하게 측정해 보면은 안방은 삼천이백에, 그래도 예, 삼천이 넘는 방이에요. 삼천이백에 삼천삼백, 일반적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들어갑니다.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사이즈로 안방 통입니다. 예, 따로 뭐 붙박이는 시공이 되어 있진 않고 통으로 생활하실 수 있게끔만 준비가 되어 있네요. 거기에 이제 부부 욕실입니다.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은 수납장, 세면대 변기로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간단하게 씻고 간단하게 대소변 보실 수 있게끔만 부부 욕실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제 중간방, 작은 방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거실 뒤쪽에 두 번째 방을 보시게 되면은 그냥 요 방도, 어, 베란다가 들어가네요. 두 번째 방은 베란다가 들어가는데 그렇게 썩 작은 편은 아닙니다. 어, 베란다 들어가는 방 치고는요, 그렇게 작지는 않아요. 오셔서 한번 보시면은 어느 정도 생활하실 수 있는 방 사이즈. 그리고 예, 어, 각방 온도 조절기도 들어가네요. 각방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베란다 보시면은 안쪽에, 어, 보일러실 준비되어 있고요. 생각보다 넓습니다. 베란다가. 와, 생각보다 굉장히 여유롭게 베란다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들어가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폭도 굉장히 넓고요. 베란다 공간 넓습니다. 그리고 방 사이즈도 베란다가 들어가는 방이지만 그렇게 작은 편은 아니에요. 그래도 한번 정확하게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요.
방 사이즈는 이천육백에 베란다 있는 방치고는 생각보다 넓습니다. 이천육백에 이천육백이에요. 어, 자녀분들 방으로 써도 될 정도로 사이즈가 여유롭습니다. 대신에 세탁실을 왔다 갔다 하셔야 되기 때문에 가구 배치는 살짝 신경 써주셔야 될 것 같네요. 그래도 예, 작진 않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세 번째 방이 준비가 돼 있고요. 세 번째 방도 테라스가 있어요. 테라스가요, 어, 앞쪽 테라스도 있고요. 뒤쪽 테라스도 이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끔 준비가 돼 있네요. 어, 양옆으로 두 번째, 세 번째 방에 테라스 베란다 나가는 공간이 있어서, 어, 썩 넓은 편은 아니지만 그래도 그렇게 작은 편도 아닙니다. 무난하게 다 생활하실 수 있는 공간 사이즈 준비가 들어가네요. 자, 여기도 사이즈 한번 측정해보면은 방 사이즈는 이천오백에 이천오백에 이천육백입니다. 예, 이천오백에 이천육백 정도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생활 가능하지 않을까 예상을 합니다. 그게 와 넓다는 아니에요. 와 넓다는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자녀분들 각방 생활 가능한 사이즈로 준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 작은 방에서도 테라스를 뒤쪽에 잠깐 나가실 수 있게끔 잔짐들 같은 거는 요 뒤쪽 공간 테라스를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살짝 나가보면요, 어, 이렇게 그게 와 넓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예, 잔짐들, 잔짐들을 놓으실 수 있는 공간들이 확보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작은 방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예, 거실 앞쪽에서도 테라스를 나가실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은 입구 들어오시면은 바로 메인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네요. 바닥은 미끄럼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쪽에 해바라기 샤워기, 그리고 예, 수납장, 젠다이 선반, 세면대 변기로 깔끔하게 마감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무난하게, 무난하게 생활하실 수 있게끔 메인 욕실은 메인 욕실답게 준비가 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으로 거실 앞쪽 테라스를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어, 우리 집은 테라스가 필요가 없는데 하시면은 삼 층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이 삼 층과 이 층의 가격은 테라스 때문에 이천오백만 원 차이가 납니다. 이 때문에 테라스 필요 없으신 분들은 조금 더 저렴하게 삼 층으로 올라가시고요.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어, 테라스가 작은 방 뒤쪽 테라스, 거실 앞쪽 테라스를 활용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 테라스를 한번 보시면은, 자, 생각보다 어느 정도 테이블 정도로 놓으실 수 있는 공간은 나옵니다. 예, 굉장히 여유롭게 생활하실 수 있는 테라스 공간이고요. 앞쪽은 도로가예요. 뭐 앞쪽은 그렇게 차가 많이 다니는 그런 도로가 아니니까 뭐 크게 걱정하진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앞쪽도 인도도 있고, 예, 굉장히 넓은 도로이기 때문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즈가 굉장히 좋습니다. 예, 요 테라스. 그래서 테라스가 있고 없고는 이천오백만 원 정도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그냥 실내 구조만으로, 예, 방 세 개에 화장실 두 개로 가시면 되고요. 테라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이천오백만 원 정도를 더 추가해서, 예, 활용하실 수 있게끔 이 층 테라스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층 구조, 삼 층 구조 남아있으니 같이 오셔서 비교해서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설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